님들 그거 있지 않아요? 크리스마스가 다가올 때마다 좀 등골이 시리고 뭔가 속이 허하고 막 옆에 누군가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고 막 외롭고 <laughs> 크리스마스가 다가올 때마다 그렇게 뭔가 허하다고. 아니 근데 진짜 캐롤 들리고 크리스마스 분위기 느낄 때마다 뭔가 되게 등이 막 싸늘하고 막 춥고 막 외롭고 갑자기 막 애인이 아니더라도 사람이 내 곁에 있었으면 좋겠고 막 그래. 뭔가 되게 가슴속이 막 되게 허한 느낌이고 공허하고 막 그런 느낌이야. 뭔가 애인이 내 곁에 있었으면은 그런 기분은 안 들거든? 근데 애인 있는 사람이 내 곁에 없었으면 좋겠어. <laughs> 뭔가 내가 허하니까 너도 같이 허했으면 좋겠다라는 나쁜 생각이 <laughs> 막 듭니다. 나는 크리스마스의 악마야. 크리스마스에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